갤럭시 S 이십삼의 실물 목업을 빠르게 들고 왔습니다. 목업은 실제 제품과 구십 퍼센트 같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쉽게 스마트폰 대리점에 있는 전시용 휴대폰과도 똑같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색상은 총 화이트와 블랙 두 가지인데요. 예상 색상은 Cotton Flower, Misty Lilac, Botanic Green, Phantom Black으로 시그니처 색상은 라일락이나 그린색이 될 것 같습니다. 일반 모델부터 살펴볼게요. 삼성폰 하면 그동안 아재폰이라는 인식이 되게 강했는데 이번 S 이십삼은 아재폰 느낌 일도 없고요. 그냥 심플 그 자체입니다. 요 전작과 비교했을 때 카메라 렌즈가 훨씬 더 커졌고 렌즈 간격이 더 넓어졌어요. 기존의 contour cut을 좋아하셨던 분들이라면 실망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아이폰 유저로서 에스 이십이의 카메라 섬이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그런데 에스 이십삼의 카메라 섬이 없어져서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카툭튀는 크게 거슬릴 정도는 아니고요. 전반적으로 카메라 렌즈 하나 더 늘어난 아이폰 십이인 것 같습니다. 측면은 유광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데요. 너무 각지지 않고 살짝 둥근 느낌이라 잡았을 때 그립감도 꽤 괜찮습니다. 크게 바뀐 점이 있다면 요 측면 버튼의 위치인데요. 전작과 비교해보면 측면의 버튼 위치가 살짝 올라갔죠. 직접 눌러보면 요 전원 버튼 누르기는 쉽지만 볼륨 버튼은 손가락을 많이 올려야 해서 한 손으로 쓰기에는 불편할 것 같네요. 또 유심 트레이가 측면으로 바뀌었습니다. 아, 참고로 오른쪽 아래 이 버튼 안테나 모듈이라고 하는데요. 국내판에는 적용되지 않으니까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S 이십삼 플러스는 S 이십삼 일반에서 화면만 더 커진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S 이십삼 울트라인데요. 실물을 보면 금방 알 수 있는 변화가 있어요. 에스 이십이 울트라에 비해 엣지가 더 각지고 평평한 모습이죠. 확실히 S 이십삼 울트라가 각져서 그런지 잡았을 때의 그립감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엣지 디스플레이가 약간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엣지 디스플레이는 구로가 더 많은데 이럴 거면 아예 빼는 게 낫지 않나 싶네요. 그리고 망원 카메라와 센서도 S 이십삼 울트라에서는 조금 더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전작과 비교했을 때 에스 이십삼은 디자인결이 비슷해진 느낌이죠. 이외에 칩셋, 카메라, 배터리 등에 대한 자세한 유출 내용은요, 저희가 준비한 별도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공개된 정보를 종합해보면 에스 이십삼의 출고가는 소폭 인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에스 이십삼을 실제로 만나보기까지 한 달도 채 남지 않았는데요. 국내 기준으로 이월 이일에 있을 갤럭시 언팩 행사를 통해 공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S 이십삼 시리즈 외에도 갤럭시 에스 이십이 에프이, 갤럭시 탭 에스 에잇 에프이도 함께 공개될 예정이죠. 언팩 행사에 맞춰 빠르게 핵심 정보만 골라 알려드릴 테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갤럭시 S23 실물과 전작 디자인을 비교해드렸는데요. 혹시 휴대폰 개통할 때 많은 혜택 원하시는 분들, 혹은 정수기 인터넷 약정이 끝나서 현금 사은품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요, 저희 아정당 일팔삼삼 삼오공사로 연락주세요. 가만히 있으면 놓치는 지원금 칠십칠만 원 아정당에서 챙겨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최대 현금, 최저요금 보장, 업계 최다 고객 후기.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